잼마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잼매 게임TV입니다. 이번 시간은 슈퍼스매쉬브라더스 얼티밋에 참전 중인 파이터의 원작 게임 소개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 33번째 파이터 블랙비트에 이어 34번째 참전 파이터 제로슈트 사무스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34번째 파이터 제로슈트 사무스입니다. 제로슈트 사무스는 메트로이드 시리즈의 사무스 아란의 파우더 슈트라 불리는 배리어 슈트를 입기 전에 입는 제로 슈트를 입고 있는 모습으로 그녀의 얼굴과 몸매가 드러나는 파란색 슈트를 입은 모습을 말합니다. 배리어 슈트처럼 특별한 능력은 없지만 그녀의 몸매와 얼굴을 볼 수 있는 것만으로 상당히 인기 있는 슈트이며 대난투 시리즈에서 처음으로 제로 슈트라는 이름을 만들어 사용하였습니다. 35번째 파이터 와리오입니다. 와리오는 슈퍼마리오 시리즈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보통 마리오의 라이벌은 쿠파로 알고 있지만 와리오 자신만큼은 자신이 마리오의 라이벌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마리오와 반대되는 anti-hero, 즉 쉽게 말해 흑화 마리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리오는 얼굴은 틀리지만 모든 면에서 마리오와 닮았습니다. 마크 역시 마리오의 M자 마크를 거꾸로 하여 와리오의 W 마크를 사용하며 멜빵 바지를 입고 있는 모습입니다. 36번째 파이터 스네이크입니다. 스네이크는 메탈기어 시리즈의 주인공입니다. 그는 그린베레, CIA, 폭스하운드 등 특수부대 출신으로 각종 총기와 병기를 자유자재로 다루는 실력을 가졌으며 6개 국어에 달하는 언어를 구사하는 180이라는 엄청난 IQ를 가진 사기 캐릭터입니다. 그는 항상 잠입 등의 특수 임무를 맡으며 시리즈를 거듭하며 다른 게임과 다르게 우리와 같이 나이를 먹고 있습니다. 1972년생으로 최신작인 2015년에 발매된 메탈기어 솔리드 5에서 그의 나이는 만으로 46세입니다. 37번째 파이터 아이크입니다. 아이크는 파이어엠블렘 시리즈에 등장하는 주인공 캐릭터로서 최초로 왕족이 아닌 일반 평민인 캐릭터입니다. 파이어엠블렘 창념의 궤적에서 그가 영웅이 되어가는 모습을 그리고 있으며 이후 파이어엠블렘 새벽의 여신에서 3부와 4부에서 주인공격의 인물로 나타나게 되며 첫 등장인 창념의 궤적의 파릇파릇한 젊은 모습보다는 몸매 좋은 듬직한 성인의 모습으로 나오게 됩니다.
38번째 파이터 포켓몬 트레이너입니다. 포켓몬 트레이너는 애니메이션 포켓몬스터의 주인공인 한국 이름으로 지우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작품 중 트레이너란 자신의 파트너인 포켓몬을 성장시키며 배틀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대난투에서도 직접적으로 싸우지는 않으며 트레이너가 불러내는 꼬부기, 이상의 풀, 리자몽을 꺼내어 대결을 펼칩니다. 39번째 파이터 디디콩입니다. 디디콩은 동키콩 시리즈에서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동키콩 시리즈의 주인공인 동키콩과 최고의 파트너이자 그의 절친한 친구입니다. 동키콩 컨트리 1편에서는 동키콩과 함께 킹크루루를 쓰러뜨리지만 동키콩 컨트리 2편에서는 붙잡힌 동키콩을 구하기 위하여 주인공으로서 디디콩의 여자친구 딕시콩과 함께 동키콩을 구해냅니다. 하지만 동키콩 컨트리 3편에서는 동키콩과 함께 납치를 당하게 되어 여자친구인 딕시콩과 그녀의 사촌인 딩키콩이 그들을 구해내게 됩니다. 외전 작품으로 당시 닌텐도가 아닌 동키콩의 저작권을 소유하고 있는 제작사 레어에서 디디콩 레이싱이라는 게임에서 주인공 역할을 맡은 이력도 있습니다. 40번째 파이터 류카입니다. 류카는 마더 시리즈 중 3편인 마더3에서의 주인공입니다. 마더3의 1장에서 류카는 울보의 소심한 꼬마로 나오지만 고난과 역경을 겪으며 3장에서는 위기에 처한 쿠마토라는 일행을 위해 공룡인지 악어인지 알 수 없는 생명체 드라고를 불러오는 등 성격의 변화가 나타나고 3년 뒤인 4장쯤에는 꽤 어른스러워져 보니라는 강아지와 함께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41번째 파이터 소닉입니다. 소닉은 소닉 시리즈의 주인공으로 full name은 소닉 더 헤지혹입니다. 제작사인 세가 게임즈의 대표 마스코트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소닉은 고슴도치에 속하며 그의 상징인 빠른 발은 초음속에 달한다고 하며 슈퍼소닉으로 변하게 되면 그 속도는 아광속, 즉 빛의 속도보다 약간 느리지만 별 차이 없는 속도라고 합니다. 그 외 소닉은 다크소닉, 소닉 더 웨어혹, 다크 스파인 소닉, 엑스칼리버 소닉, 소닉맨, 하이퍼소닉, 나조로 변하게 됩니다. 42번째 파이터 디디디 대왕입니다. 디디디 대왕은 커비 시리즈의 등장인물로 푸푸푸랜드의 디디디 산의 성에 살고 있는 커비의 라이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왕이라 하여 적으로 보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적으로서 최종 보스 역할로 나온 건 단 한 편뿐입니다. 그 외의 시리즈에서는 커비를 돕거나 최종 보스와 싸우는 역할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적으로 등장하더라도 조정당하거나 디디디 대왕의 모습을 따라한 다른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를 적으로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디디디 대왕의 부유 능력은 커비를 이기겠다는 일념 하나로 노력하여 얻은 능력 중에 하나이며, 반대로 커비의 해머 능력은 디디디 대왕에게 전수받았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커비와 디디디 대왕은 라이벌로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도 합니다. 43번째 파이터 피크민 앤 올리마입니다. 투명한 유리 헬멧과 우주복 차림을 한 코 큰 녀석이 올리마이고 희귀하게 생긴 생물이 피크민입니다. 올리마는 피크민 시리즈의 주인공으로 이름은 마리오를 거꾸로 읽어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본작의 스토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휴가 겸 우주선을 타고 여행을 하던 올리마는 유성에 맞고 어떤 별에 떨어지게 됩니다. 올리마에게 산소는 맹독에 해당하여 이 산소를 차단시켜주는 장치의 배터리가 30일밖에 버티지 못하고 그 별에서 피크민을 만나 이 피크민을 잘 활용하면 살아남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며 이 게임이 시작됩니다. 피크민 1과 2는 스토리가 이어지는데 1편에서 탈출에 성공한 올리마는 자신의 행성에 도착하지만 자신이 다니던 회사가 망하면서 빚을 떠안게 되는데, 탈출한 그 행성의 병뚜껑이 본인의 행성에서 상당한 가치가 있다라는 걸 알게 되어 올리마의 후배 루이와 함께 다시 탈출한 그 행성으로 가게 되는 스토리입니다. 44번째 파이터 루카리오입니다. 루카리오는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포켓몬 중 하나로 리오르에서 진화한 포켓몬이 루카리오이며, 루카리오는 메가 루카리오로 진화하게 됩니다. 이 루카리오는 파동이라는 초능력을 사용하는 격투 타입의 포켓몬입니다. 루카리오의 첫 등장은 포켓몬스터 8기 극장판 뮤와 파동의 용사 루카리오에서 처음 등장하였으며 4세대 포켓몬으로 분류됩니다. 45번째 파이터 ROB입니다. ROB는 이전에 소개했던 미스터 게임앤워치와 비슷한 개념으로 참전하게 된 파이터입니다. ROB는 1980년대에 출시했던 닌텐도의 8비트 게임기 패밀리의 주변기기 로봇입니다. 이 로봇은 건전지를 넣어 작동하며 설명서에 따라 조립하고 컨트롤러를 장착해주면 준비는 끝납니다. 전원을 켜면 눈에서 빛이 나며 TV 화면을 인식합니다. 그리고 컨트롤러를 조작해주면 세팅해둔 컨트롤러와 연결이 되어 부품을 옮기는 등의 작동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 기술력으로는 정확한 조작은 불가능했으며 행동 역시 많이 느렸습니다.
하지만 이 로봇은 미국에서 게임보다는 이러한 기술력으로 닌텐도의 마케팅 역할을 충분히 해주었으며 이로 인해 미국에서 가정용 게임기기의 게임에 대한 인식을 많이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46번째 파이터 툰 링크입니다. 툰 링크는 젤다의 전설 시리즈에 등장한 링크 캐릭터로서 젤다의 전설 바람의 지휘봉으로 처음 사용되었습니다. 툰 링크란 이름과 같이 큰 머리에 큰 눈, 짧은 다리를 가진 만화 같은 캐릭터입니다. 툰 링크는 대난투 시리즈로 오면서 다른 링크와 이름의 차이를 두기 위해 툰 링크라 지었을 뿐 본작에서는 링크 그대로의 이름을 사용하였습니다. 툰 링크가 처음 등장했을 때 귀여운 외모로 상당히 호평을 받았으며 2019년 꿈꾸는 섬 리메이크 작품에서 다시 한번 툰링크와 같은 모습으로 등장하면서 또다시 귀여운 외모로 호평을 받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47번째 파이터 울프입니다. 울프는 스타폭스에 등장하는 캐릭터로서 주인공인 폭스와는 라이벌이며 적대관계를 가지고 있는 악당 캐릭터입니다. 울프 역시 스타울프라는 용병대의 리더이지만 이 용병대는 비합법적인 용병대로 온갖 더러운 의뢰를 주로 맡고 있는 용병대입니다. 시리즈의 보스 역할은 아니지만 보스 역할을 맡는 안돌프의 고용된 용병대로서 스타폭스와 자주 싸우고 부딪히게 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세 번째 소개 영상에서는 34번째 제로슈트 사무스에서 47번째 파이터 울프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47번째 파이터인 마을 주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추가로 2019년 4월 첫 번째 DLC에서 조커의 참전으로 인해 조커까지 포함하여 남은 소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